네, 오늘 모신 분은 증시각도기TV 운영하고 계시죠? 곽상준 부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증시, 와, 진짜 강세장이라는 생각이 드는 게 아침에 1% 이상 쫙 밀리다가 말아 올리는 모습이 아, 참 아름답네요.
네, 예,
<laughs> 근데 여기에는 어쨌건 악재로는 그 대주주 양도세 10억, 근데 또 호재로는 삼성전자인 것 같은데 어제서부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삼성전자의 테슬라에서의 그 23조 수주, 이거 의미를 한번 좀 분석을 해주시죠.
음, 네, 네, 이게 아주 이제 재미난 사건이 터진 건데, 삼성전자 valuation 측정할 때 과연 파운드리가 있었느냐를 감안해 보면 저는 없었다고 봐요.
네.
그랬기 때문에 기존에 5만 원이 깨졌다라고 보여지고요. 사실은 뭐 이번 수주로 인해서 삼성전자가 갑자기 이익이 급증할 거냐? 좀 어려울 거로 봅니다. 한 애널리스트는 해봐야 연간 1,500억 정도 들어온다. 이 1,500억은 언발의 오줌누기다. 그동안에 파운드리 쪽에서 적자 나는 거 생각해보면 1,500억 번다고 플러스 나는 거 아니다 라고 얘기해요. 그러나 이제 세상 일은 꼭 그 숫자로만 다 계산되는 게 아니죠. 특별히 주식시장은 인간의 상상력이 발휘되는 영역입니다.
네.
이 일로 인해서 사람들이 상상을 하겠죠. 그 상상을 할 게 뭔지 한번 한두 개 짚어보도록 하죠. 가장 그 주가 촉매로 강력하게 작동을 했던 건 빅테크들과의 거래가 시작됐다라는 점입니다.
네.
일단 테슬라가 뭐 빅테크보다는 조금 소위 말하는 그 AI 핵심 빅테크들 비해서는 규모가 작다고 해도 그래도 역시 빅테크라고 볼 수 있고, 그리고 AI에서는 상당히 빠르게 치고 나가는 회사죠. 근데 이 회사를 일구었던 일론 머스크가 입지전적인 인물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뭐 주식으로는 세계 최고의 부자고. 근데 이 사람의 전기를 읽어보면 이 사람이 어떤 식으로 일하는지를 좀 볼 필요가 있어요. 정말 무지막지하게 일합니다. 일할 때.
네.
그리고 일 중독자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은 참 힘들겠다. 그리고 똑똑한 사람들도 오래 버티지 못하고 나가 떨어지는 그런 경우가 숱하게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정해야 될 것은 테슬라가 지금까지 일궈온 것 중에 가장 놀라운 점은 신생 자동차 회사가 레거시 자동차 회사들이 하지 못했던 생산성 혁명을 이루어냈다는 거죠.
네.
엄청난 생산성을 만들어냈다는 거고, 그 생산성의 핵심 이념은 단순화예요. 예, 부품 수를 극단적으로 줄이면서 그 자동차 한 대가 생산되는 시간을 굉장히 단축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비즈니스의 로직, 산업의 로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누구보다 잘 간파한 사람이 일론 머스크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일론 머스크가 뭐라고 했냐면 자기가 직접 챙기겠다라고 그랬어요.
네.
참 놀라운 일인데 일단 먼저 하나의 그 이야기를 정리를 해보면 빅테크하고의 거래가 시작되었다.
그렇죠.
이거는 너무너무 고대하던 거예요. 왜냐하면 삼성전자 파운드리가 나락으로 갔을 때 마지막 끈이 떨어진 게 퀄컴과의 계약 해지입니다.
네.
예, 하다가 도저히 퀄컴이 안 되니까 TSMC 자리를 옮겨버렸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생각을 하냐면 팹리스 업체들이 아, 얘네들은 못하는 애들이구나. 안 되겠구나. 어떻게 퀄컴의 고객사가 삼성 아니에요. 고객사니까 물건 준 거일 수도 있는데 퀄컴이 저기서 떠나?
그렇죠.
아, 이거 안 되겠다. 얘네는 미세공정 5나노 미만부터는 굉장히 어렵고 안 되는 거고 3나노 미만은 진짜 안 되는 거구나 하고 포기한 거죠. 그래서 아무도 안 간 겁니다. 근데 이제 그게 연결되었다라는 게 큽니다. 이게 연결되면 이제 향후 어떻게 되냐면 성공할 경우 다른 빅테크들이 들어오겠죠.
그렇죠.
이것이 상상력을 자극하는 가장 큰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음.
근데 어느 정도 어떻게 들어올 거냐 보시면 TSMC에서 자리 못 잡은 사람들은 안 그래도 대안을 기다리고 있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뭐 거의 독과점 얘기 나올 정도로 TSMC 점유율도 높고 그러다 보니까 가격은 자꾸 올리고.
네. 네네. 그리고 글로벌 파운드리라든가 다른 여타 파운드리들은 이미 그 5나노 미만의 설비 증설을 거의 못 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설비 증설 잘못했다 망하거든요.
네.
왜냐하면 수율 자신도 없고 장비 비용은 너무 많이 들고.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5나노 미만까지 여기까지 들어온 것은 결국은 메모리 쪽에서 돈을 많이 벌어줬기 때문에 투자할 수 있는 여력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렇죠.
휴대폰에서 돈을 벌어주고 몇몇 분들이 분사해라 얘기를 하는데 제가 개인적으로 야, 그게 분사 가능하냐? 분사하는 순간 파운드리 망하는데 돈을 어디서 받을 건데? 제가 이런 얘기 그냥 친구들끼리 이렇게 우습게 얘기로 하는데 사실 덕을 많이 봤죠. 메모리 사업에서의 현금 창출 능력과 휴대폰의 현금 창출 능력으로 지금까지 버틴 거고, 근데 드디어 기술이라는 건 결국은 보면 시간이 지나면 그냥 놀고 먹지만 않으면 열심히 하면 개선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인류 역사와 문명사가 알려주는 것처럼 개선은 됩니다. 근데 삼성전자가 드디어 일부 개선이 된 것으로 추정할 수 있죠. 그러니까 반신반의하는 상황에서는 아무도 안 들어가다가 만약에 이번에 테슬라의 칩이 26년도에 나왔는데 쓸만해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여기서 쓸만해라는 건 TSMC보다 좋아 이거 아니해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수준이냐면 TSMC보다 성능은 안 좋은데 가성비는 괜찮아.
그렇죠.
그리고 전성비는 좀 떨어지지만 그래도 그런 대로 쓸만해. 지금 우리가 AI 쓸 때 이 정도면 약간 불만족스럽지만 돌아가. 써볼만해. 이러면 이게 사실 되게 폭발적인 겁니다. 예, 그리고 그러는 사이에 삼성전자는 다른 곳으로부터 수주를 받아서 기술을 더 업그레이드하면 돼요.
네.
삼성전자가 이렇게 온 것, 그리고 TSMC가 이렇게 온 것의 핵심적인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어디죠? 바로 애플입니다.
애플.
예. 애플이 사실은 삼성전자를 키워준 뭐랄까 주포죠. 그리고 TSMC를 키워준 주포예요.
그렇죠.
지금 뭐 TSMC가 엔비디아하고 거래가 가장 규모상, 수익 규모상으로는 크긴 하지만 왜 이러느냐? 원래 그 애플이 아이팟 만들 때 인텔하고 거래하고 싶어 했어요. 근데 인텔 입장에서는 듣도 보도 못한 뭐 MP3 칩을 만들어 달라는데, 아니 뭐 그거 만들어봐야 얼마나 팔릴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는 우스웠죠. 근데 안 받은 거예요. 근데 삼성전자는 사실 절실했죠. 그러니까 받은 겁니다. 그래서 그걸 만들어준 거예요. 그때는 아직까지 기술의 어떤 그 수준이 아직 높지 않았고 삼성전자가 그걸 받아낼 수 있는 기술이었기 때문에 아이팟에 들어가는 주요 낸드와 핵심 칩을 삼성이 만들었고 아이팟이 미친 듯이 팔렸잖아요.
네.
그러면서 그게 아이폰으로 연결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갖고 지금의 삼성전자의 기틀을 마련한 겁니다. 네, 그런데 이제 삼성전자가 애플을 바로 추격하면서 폰을 만들었죠. 그리고 특허 분쟁이 있었죠.
네.
그다음부터 이제 애플은 손절하고 싶은 생각이 간절했고 시간을 두고 TSMC를 컨택을 해보니까 시간이 지나서 얘네가 따라오더라. 그래서 바로 바꾼 거예요. 이게 약간 이해 충돌이 좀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제 그것을 받아낸 TSMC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은 뭐냐면 그런 프로세스의 과정을 통해서 기술 기업은 성장하는 겁니다.
네.
아니 그 빈대떡도 자꾸 붙여보면 처음에는 이거 뒤집기 힘들다가 나중에는 후라이팬 하나로 막 뒤집잖아요.
그렇죠.
두 바퀴도 돌리지 않습니까? 달인들은. 그러니까 모든 기술이라는 건 계속적으로 전진을 하면 진보가 나오게 되어 있고 개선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거는 투자자들로 하여금 미래를 꿈꿀 수 있게 하는 굉장히 큰 대목이다. 근데 이걸 이제 valuation으로 넘겨보면 무슨 말이 되느냐? 이게 파운드리 valuation이 없었다니까요. 삼성전자에.
그렇죠. 그래서 원래 사실 삼성전자가 3, 4년, 4, 5년 전에 이 파운드리에서의 뭔가 도전적인 TSMC를 잡겠다 이런 30년 비전 세우고 할 때 다들 얘기했던 게 사이클이 이랬었는데 TSMC처럼 고정적인 매출이 파운드리에서 나오면서 스테이블해지지 않겠냐 기대를 되게 많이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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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 이제 9만 원 돌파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갔던 거죠. 예, 그때 바로 파운드리 때문에 얹혀서 간 겁니다. 근데 그게 완전히 싹 빠지면서 5만 원이 깨졌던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부활하는 거예요. valuation 상에서는. 물론 이익단에서 숫자는 못 만들어줄 겁니다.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식이라는 게 숫자, 지금 현재 숫자가 중요하긴 하지만 더 중요한 건 미래에 다가올 숫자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파운드리 건은 미래의 숫자를 기대하게 해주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숫자로 떨어지면 오히려 주가가 빠질 거예요. 근데 지금은 뭐냐면 이게 얼마를 벌어? 정확하지 않잖아요. 이게 꿈을 꿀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일론 머스크의 테슬라도 보면 실적이 엉망이지만 미래 꿈을 꾸니까 주가가 상당히 고공행진하는 거거든요. 로봇도 할 수 있겠고 AI도 할 수 있겠고 뭐 그다음에 이걸 연결해 갖고 뭐 우주로도 가고 우주선도 띄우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연결되면서 사람들의 그 상상력을 자극하는 요소가 테슬라에 상당히 있기 때문에 사실은 말도 안 되는 valuation이거든요, 지금.
그렇죠.
예, 그러면서 그게 그럼에도 버티고 있는 것은 그런 상상력을 해주게 하기 때문입니다. 상상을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테슬라와의 계약은 그런 상상력을 자극했다라는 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 이게 이제 제일 관심 가는, 실무적으로 제일 관심 가는 영역인데 일론 머스크가 자기가 공장을 직접 돌겠다 그랬어요.
나도 그 말 듣고 이거는 대박인데? 그 생각이 팍 들던데요.
예. 이 테슬라 입장에서는 순식간에 fabless의 우월적 지위자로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fabless를 잘하려면 파운드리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렇죠.
근데 TSMC한테 가서 나 그 공정 좀 보여주고 공정 설명 좀 자세히 해주고 내가 직접 다 보면 안 돼? 이렇게 얘기하면 TSMC가 오케이 할까요?
그건 자기의 노하우를 다 보여주는 건데.
그럼요. 영업 비밀이니까 불가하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근데 그만큼 삼성전자가 지금 절실했던, 삼성 파운드리가 절실했던 거고, 근데 그거를 이제 열어주겠다고 한 거는 이제 이렇게 돼서 이게 잘 풀리게 되면 테슬라도 fabless에서 아주 우수한 업체로 성장하는 겁니다.
그렇죠.
사실 그 과정을 먼저 밟았던 게 애플이죠.
그렇죠.
애플이 사실상 fabless 최고 업체였다가 지금 이제 엔비디아가 fabless의 최고 업체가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이 fabless 업체가 된다라는 건 프리미엄이 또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도 노리는 거라서 일론 머스크는 진짜 머리 하나 쓰는 건 보면 진짜 기가 막히다 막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그런데 이제 문제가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지만 일론 머스크의 전기를 읽어보면 이 사람 보통 사람이 아니거든요.
그렇죠.
밑에 사람 너무 괴롭혀요. 너무 숨막히게 하고.
나는 그래서 삼성전자가 진짜 엄청나게 <laughs> 시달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네, 저는 이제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서구 애들이 열심히 서구 애들이 아무리 쥐어짜도 우리 동양 친구들은 그게 내재화되어 있기 때문에 별로 그건 안 힘들 거야.
음,
쥐어짜는 건 안 힘들 거야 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생각해요. 숙달됐잖아요. 어려서부터 그냥 골방에 앉아서 공부하고 이런 것들, 그리고 하루에 뭐 5시간만 자고 그냥 한 20시간 가까이 공부하는 이런 시스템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어떤 업무의 밀도나 압박은 견딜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어디로 튈지 몰라요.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그 비즈니스의 그 어떤 그 과정들의 그 핵심을 잘 찔러 가기는 하는데 갑자기 엉뚱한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지.
그럼 너무 그 비약적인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단계를 안 거치고 그냥 쭉쭉 밀어붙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기술자들 입장에서는 황당하거든요. 그러면 이거를 과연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래서 제일 좋은 미래는 뭐냐면 일론 머스크가 메기가 돼서 삼성전자의 어떤 약간, 이거 좀 죄송합니다만 미꾸라지 같은 문화, 그 미꾸라지가 그냥 이렇게 잠잠하게 자기들끼리 조용하게 있었던 시키는 것만 열심히 하는 문화가 갑자기 뒤집히면서 막 그 메기 그 쫓아오는 메기 도망다닌다고 막 해서 그러면 미꾸라지가 활성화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처럼 되면 그게 최선의 시나리오이긴 합니다.
그렇죠.
예, 근데 서로 이격 그 어떤 불협화음이 나가지고 잘못하면 파장 나면 이건 상황이 더 나빠지는 거죠. 예, 그러면은 야, 외부에서 봤을 땐 야, 삼성전자는 파운드리는 진짜 안 되는 거야 봐.
그렇죠.
일론 머스크가 등장을 해서 진두지휘를 했는데 안 돼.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그렇죠.
그러나 지금은 그것까지 걱정하려면 1년 정도 시간이 걸릴 겁니다.